반갑습니다. Simsim Sanbang이고요. 오늘은 2020년 9월 9일 매일매일 좋은 습관 만들기 21번째 날이고요. 매일 책을 읽고 유튜브에 기록하기 100일 습관 도전하는 중입니다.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은요, 지두 크리슈나무르티의 아는 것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이야기, 삶의 전체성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제약되어 있음을 알게 될 때 당신은 자신의 의식을 모두 이해하게 된다. 의식은 사고가 활동하고 관계가 존재하는 완전한 장이다. 그 안에는 모든 동기, 의도, 쾌락, 공포, 영감, 그리움, 희망, 슬픔, 기쁨이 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의식을 활동적인 것과 휴면 상태에 있는 것, 즉 상부에 있는 것과 하부에 있는 것으로 나누게 되었다. 즉, 표면에서 움직이는 매일의 모든 생각, 감정, 활동과 그 밑에 있는 이른바 잠재의식, 말하자면 우리에게 낯설고 때때로 어떤 암시, 직관, 꿈들을 통해 나타나는 것들이다. 우리는 의식의 아주 적은 부분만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것이 우리 삶의 거의 전부이다. 그 나머지, 즉 모든 동기, 공포, 인종적이거나 유전적 성질들을 갖고 있는 우리가 잠재의식이라고 부르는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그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지조차 모르고 있다. 그렇다면 도대체 잠재의식 같은 것이 있기나 한 것일까? 우리는 그 말을 아주 자유롭게 사용한다. 우리는 잠재의식이 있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고 점점 더 많은 분석가들과 심리학자들이 그것에 대해 말하고 있다.
그러나 그런 게 있을까? 그리고 왜 우리는 그것에 그런 엄청난 중요성을 부여하는가? 내가 보기에는 그것 역시 의식적 마음과 마찬가지로 보잘것없고 우둔하다. 즉, 의식과 마찬가지로 편협하고 옹졸하고 제약되어 있고 불안하며 천박하다. 그렇다면 한 부분이나 조각이 아니라 의식의 전 영역을 완전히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만일 그 전체를 알 수 있다면 당신은 부분적인 주의가 아니라 항상 전적인 주의를 기울이며 기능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은 이해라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데, 왜냐하면 당신의 의식의 전 영역을 완전히 알 때 거기에는 알력이 없기 때문이다. 당신이 의식을 각각 다른 수준으로 나눌 때 거기에는 알력이 있다. 우리는 파편들 속에서 살고 있다. 사무실에서는 이런 모습이고 집에서는 저런 모습이다. 입으로는 민주주의를 외쳐도 마음속에는 독재로 가득 차 있다. 이웃 사랑에 관해 말하지만 경쟁을 해서 그를 죽이곤 한다. 자신 안에 있는 이 파편적 존재를 알고 있는가? 두뇌의 기능과 사고가 파편으로 부서질 수 있을까? 그렇다면 그러한 두뇌로 전 영역을 이해할 수는 있을까? 의식 전부를 완전하게 전체적으로 보는 것. 이것은 전적인 인간이 되는 것을 뜻한다. 이것이 가능한 일인가? 나의 구조, 자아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 만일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한 겹 한 겹 벗기면서 모든 생각, 감정, 동기들을 점검한다면 당신은 분석 과정에 도달하는 데 몇 주일, 몇 달 또는 몇 년이 걸릴 것이다. 그리고 자신을 이해하기 위한 과정에 시간을 들일 때 당신은 모든 형태의 왜곡을 허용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자아란 끊임없이 온갖 억압과 긴장과 영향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살고 싸우고 원하고 거부하는 복잡한 실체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방법이 자신을 발견하는 길이 아님을 알게 될 것이다. 즉, 스스로를 바라보는 또 하나의 길, 시간이 걸리지 않고 전적으로 그리고 즉각적으로 보는 길밖에 없는 것이다. 그리고 마음이 조각나지 않았을 때에만 당신은 자신의 전체성을 볼 수 있다. 이러한 전체성 속에서 보는 것이 바로 진실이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것을 할 수 있는가? 대부분의 우리는 그 문제에 아주 진지하게 접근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제대로 관찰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 없다. 사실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며 사물을 간단히 설명해 치우거나 아니면 똑바로 보기를 두려워한다. 그러나 당신이 전체적으로 볼 때 당신은 주의력, 존재, 눈, 귀, 신경 등과 같은 자신의 모든 것을 주게 될 것이다. 완전히 자기 포기를 수반하게 될 것이며 그러면 공포의 여지도 모순의 여지도 없을 것이고 아무런 갈등도 없을 것이다. 주의는 집중과 같은 것이 아니다. 집중은 배제이다. 하지만 주의는 완전히 아는 것을 뜻하며 아무것도 배제하지 않는다. 우리들 대부분은 우리가 말하는 바에 관해 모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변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한다. 즉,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색깔들, 사람들, 나무의 생김새, 구름, 물의 운동에 대해 알지 못한다. 아마도 이것이 우리가 자신에 대해 그렇게 관심을 갖는 이유이자 우리의 작고 보잘것없는 문제들, 자신의 생각, 쾌락, 추구하는 것과 야심에 대해 몹시 마음을 쓰는 이유인 것이다. 우리들 대부분이 그런 식이다. 외적 사물과 내적 사물에 대해 알지 못한다. 만일 한 마리의 새의 아름다움, 파리 한 마리, 나뭇잎 하나 또는 여러 복합적인 요소를 지닌 한 사람을 이해하고 싶다면 우리의 모든 주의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당신이 관심을 가질 때에만 자신의 모든 주의력을 기울일 수 있는데 이것은 당신이 참으로 이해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뜻하며 발견하기 위해 당신은 자신의 온 마음을 기울인다. 그러한 앎은 방 안에서 뱀과 더불어 사는 것과 같다. 뱀과 같이 방 안에 살 때 우리는 그것의 모든 움직임을 주시하고 그것이 내는 극히 작은 소리에도 매우 민감해진다. 그런 주의력의 상태가 바로 온 힘이다. 토탈 에너지이다. 그런 앎 속에서 자신의 전체성은 한순간에 드러난다. 만일 내가 항상 다른 사람과 저울질하고 다른 사람처럼 되려고 몸부림친다면 나는 내가 나 자신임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다. 결국 하나의 환영을 만들고 있는 셈이다. 어떤 형태의 비교든지 간에 그것은 더 큰 망상과 더 큰 불행으로 이끌 뿐이라는 점을 이해했을 때, 그리고 그러한 모든 과정이 오직 더 큰 순응과 더 큰 갈등을 이끈다는 사실을 알 때 나는 더 이상 비교하지 않게 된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내 마음은 더 이상 무언가를 찾지 않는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래야 내 마음이 더 이상 더듬고 찾고 묻지 않게 된다. 이것은 내 마음이 있는 그대로의 사물에 만족한다는 뜻이 아니라 그런 마음이라야 환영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말로는 이 정도밖에 할 수 없다. 그 너머에 있는 것은 말로 할 수 없는데 왜냐하면 말은 사물이 아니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우리는 진술하고 설명할 수 있었지만 어떤 말이나 설명도 그 문을 열지는 못한다. 문을 열어주는 것은 나날의 앎과 주의력이다. 즉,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말하는지, 무엇을 말하는지, 어떻게 걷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에 대해 아는 것이다. 그것은 방을 청소하고 정돈해 두는 것과 같다.
방을 정돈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선 중요하지만 다른 의미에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방은 정돈되어 있겠지만 정돈한다고 해서 문이나 창이 열리지는 않을 것이다. 문을 연다는 것은 당신의 의욕이나 욕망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분명 다른 사람을 초대할 수 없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방을 정돈해 두는 것일 따름이며 이것은 그것 자체로서 미덕이지 그것이 무슨 일을 벌이지는 않는다. 그냥 제정신으로 이성적으로 질서 있게 있는 것이다. 혹시 다행스럽게도 창이 열려서 미풍이 들어올지도 모른다. 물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 상태에 달려 있다. 그리고 그런 마음 상태는 스스로에 의해서만 이해될 수 있고 그것을 주시하되 만들려고 하지 않음으로써 편들지 않고 반대하지 않고 동의하지 않고 정당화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음으로써 이해될 수 있다. 그리고 이 선택 없는 암으로 해서 혹시 문이 열릴지도 모르고 또 갈등도 시간도 없는 그 차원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될지도 모른다. 네, 오늘은요, 아는것으로부터의 자유, 그 세 번째 이야기 들려드렸고요. 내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시작 씩씩하게 활기차게 행복하게 하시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